오늘 본 의원은 농촌의 보전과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안을 염소 사육을 통한 농가 소득 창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농촌은 고령화와 인구 감소, 농가 소득 감소 등 복합적인 위기를 겪고 있으며 특히 소규모 고령 농가의 경우 기존 방식만으로는 안정적인 소득을 창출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를 타개하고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기 위한 대안으로 염소 사육이 우리 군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고 본 의원은 판단합니다. 작년 국회를 통한 개 식용금지법 이후 염소는 기존 보양식을 대체할 고단백, 저지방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에 따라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기 투자 비용이 적고 사육이 쉽다는 점에서 염소 사육에 대한 농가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3년 기존 염소 사육두수는 42만 3,432두로 증가하였고 생산액도 1,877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소비도 큰 폭으로 증가하고 2024년 기존 염소 고기 수입량은 8,348톤으로 2010년 대비 10배 이상 증가했으며 산지 가격은 킬로그램당 19,000원으로 형성되어 높은 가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현재 131농가에서 총 3,370두의 염소를 사육하고 있는데 이는 농가당 평균 26두를 기르는 수준으로 농가당 평균 소 사육두수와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5월 인근 함양의 도내 최초로 함양 산청 축협 염소 경매시장 개장하면서 염소 유통의 어려움이 해소되어 안정적인 소득 창출이 가능해졌습니다. 염소는 초기 투자 비용과 사료비 부담이 한우나 돼지보다 현저히 낮으며 관리의 노동 강도도 비교적 낮아 고령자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양식 수요 증가와 건강식 선호 경향이 맞물리며 염소 고기의 소비 기반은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이러면 여건을 종합해 볼 때 염소 사육은 우리 지역 소규모 고령 농가가 현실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매우 실효성 있는 소득 대안으로서 지금이야말로 우리 지역의 염소 사육을 전략적으로 도입할 때라고 본 의원은 확신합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우리 지역 염소 사육 활성화를 위한 정책적 뒷받침으로 사육비와 방역 지원을 제안합니다. 사료비 지원은 농가의 고정비 부담을 줄일 수 있고 방역비의 지원은 질병으로 인한 위험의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 농가가 많은 우리 군의 현실을 고려할 때 이 두 가지 지원의 단순한 보조를 넘어 염소 사육을 확대와 지속 가능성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군수님, 농업은 끊임없는 변화의 발복 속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는 현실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을 모색해야 할 때이며 그 대안 중 하나인 염소 사육은 산청군 농촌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는 실현 가능성이 높은 방안입니다. 본 의원의 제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여 구체적인 육성 계획과 지원 방안이 마련될 수 있도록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